안녕하세요. 알짜부동산 대표공인중개사 박동석입니다. 부동산 사고 파실 때 알짜부동산에 전화주세요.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충주시 호암동 호암택지 내에 있는 택지 개발로 이루어진 토지입니다. 그림에서 표시드리는 토지입니다. 호암택지는 면적 74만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이 되어서 인구는 14,000여 명, 약 5,400세대를 수용할 수 있는 택지지구입니다. 2019년 하반기에 아파트 입주가 시작이 되었고요. 아파트 입주 기준으로 보면 이제 3년 된 택지개발지구입니다. 최근에 일반 주거지역 구역에도 새롭게 건축들을 많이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이 남한강 초등학교, 예성여자고등학교, 예성여자중학교, 학군도 괜찮은 편이고요. 주변으로 보이는 고층 아파트들은 대부분 입주 3년차 들어서는 신축 아파트들입니다. 시원하게 뚫려 있는 도로는 충주시 외곽 순환도로 보시면 되고요. 도로가 쪽으로 있는 땅들은 대부분 80평에 분양이 됐습니다. 안쪽에 있는 블럭, 이쪽 블럭은 대부분 84평 정도 분양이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이 있는 블럭은 92평 정도 분양이 되었습니다. 이 가운데 있는 블럭을 기준으로 보면 다른 블럭에 비해서 최대 12평, 적게는 8평까지 차이가 나는데요. 건폐율이 60%인 점을 감안하면 안쪽 블럭의 토지를 구입했을 때 건평이 약 7평 이상 차이 나는 토지입니다. 이런 점 참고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신축하고 있는 건물들이 여러 동 보이고 있습니다. 건축 자재값이 많이 올랐지만 요즘 호암택지에 활발하게 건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토지의 용도지역은 1종 일반주거지역입니다. 건폐율 60%, 용적률 200% 보시면 되고요. 4층까지 건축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매물의 매매가는요, 4억 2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충주시 호암동 호암택지 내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짜부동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